자, 제시 Latman Fawcett was born in Snow Hill, New Jersey in 1884. 1884년 뉴저지 스노우힐에서 태어났습니다. She was the first black woman to graduate from Cornell University. 어허. 코넬 대학교를 졸업한 첫 번째 여성이었대요. 여기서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Graduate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 graduate라는 단어가 자동사입니다. 이 자동사라서 항상 graduate from 이렇게 쓰는 거야. 오케이? 뒤에 in addition to writing novels, poetry, short stories, and essay, Fawcett taught French in public schools in Washington D.C. and worked as a journal editor. 동사는 지금 두 개, 접속사는요, 여기. 이렇게 있고요. 얘가 동그라미 2번 되고, 얘 동그라미 1번 되고. 이렇게. 됐죠? 보니까 in addition to라는 표현 나오는데 이 정도만 기억할까요? 우리 어떤 거? In addition 이라고 하면 얘는 부사라 그랬죠? In addition 부사가 되고요. In addition to라고 쓰면 얘는 전치사가 되죠. 그 뒤에 뭘 써야 되냐? 이게 좀 달라진다 그랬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나오는 것이 이 전 지문에서 나왔었던 instead. Instead는 부사가 되고요. Instead of 라고 쓰면 전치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뒤에 뭐가 나오냐? 이게 달라지는 겁니다. 됐죠? 보니까 in addition to writing novels, poetry and short stories and essay 이런 이야기 쭉쭉쭉 이런 글을 쓰는 것에 덧붙여서 글 쓰기만 했을 뿐만 아니라 Fawcett 이런 사람은요, 워싱턴 DC의 public school에서 불어를 가르치기도 했고요. 그리고 worked as a journal editor, 저널 어떤 잡지에 대한 에디터로서 일을 하기도 했습니다. While working as an editor, she encouraged many well-known writers of the Harlem Renaissance. Renaissance. 동사 하나밖에 없죠. 동사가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여기 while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이렇게 나와 있죠. 됐죠? 여기 보니까 as an editor 이건 뭐라고 한다? 이런 것을 분사구문 이라고 해주는 거죠. 이렇게요. 에디터로서 일을 하는 동안에 she encouraged many well-known writers of the Harlem Renaissance. Harlem Renaissance의 잘 알려진 작가들을 encourage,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Though she is more famous for being an editor than for being a fiction writer, many critics consider her novel Plum Burn Fawcett's strongest work. 됐죠? 동사 두 개, 접속사는요, 여기 이렇게 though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Though는 양보를 나타내는 거죠.
그렇죠? 그가 여기 than 이런 표현 나와서 이렇게 봅시다. Than 여기서 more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여기 more 그리고 than 이렇게 나오는 거죠. 뭐보다? For being a fiction writer, fiction writer 보다는 for being an editor, 에디터로서 조금 더 유명하긴 했지만 유명세가 이쪽이 더 있었어요. 에디터로서의 유명세가 더 있었긴 하지만 many critics, 많은 비평가들은 consider her novel, 그녀의 소설을, 잠깐만, her novel 명사가 나왔고요. Plum Fawcett's strongest work 이렇게 명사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두 개가 서로 같은 거죠. 오케이? 그녀의 소설을 Plum Fawcett's strongest work로서 간주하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런 고유 명사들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아, 이런 게 있었나 보지 뭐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in it, 그 안에서 그에 대해서 she tells the story of a black girl who could pass for white but ultimately claims her racial identity and pride. 동사 지금 세 개입니다. 접속사가 두 개가 필요한데요. 제일 먼저 여기요. Who could pass for white but ultimately claims 여기 하고 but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claims가 동그라미 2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그녀는요, 그 이야기 black girl, 이 흑인 여자아이 could pass for white 여기 나오죠. 이렇게 백인으로 여겨질 수도 있었던 백인으로 여겨질 수도 있는 그 흑인 여자아이의 이야기를 한 거고요. 궁극적으로는 claims her racial identity and pride. 그러니까 흑인으로서, 그러니까 이 흑인 여성이잖아요. 그러니까 흑인으로서의 정체성, 흑인으로서의 자부심 이런 것들을 주장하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이야기를 하고 소설을 썼을 때 이런 거 있잖아. 내가 흑인이야. 근데 사실 이때면 뭐 인종차별 좀 있고 막 이럴 때잖아. 아직도 있으니까. 그냥 그때 이야기를 써내려갈 때 그냥 백인 여자아이를 주인공으로 쓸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굳이 흑인 여자아이를 주인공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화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소수 좀 이렇게 소외받고 뭐 이런 사람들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영화들 있잖아요. 뭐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오케이? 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거죠. Fawcett died of heart disease April 3rd, 1961 in Philadelphia. 여기에서 4월 30일, 1961년 4월 30일 심장병으로 사망하였습니다. 뭐 이런 건 그냥 일대기가 쭉 나오는 거니까 굳이 뭐 이렇게 됐죠. 이 정도만 기억하셔도 됩니다.